아, 그렇게 치는
잘했어. 자, 페어플레이 한다. 자, 박스. 서혁이 턱 당기고.
없어.
없을까?
맞아요.
이거 두셔도 돼요. 마지막이라서. 보고 쳐야지. 보고 쳐야지. 갖다 휘두르지 말고. 선이 나와야지. 성민아, 양손을 많이 쓰려고 하지 말고 일단 잽을 부지런히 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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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을 아끼지 마. 아끼지 마. 그렇지. 서혁이, 내 갖다 지르지 말라고. 몸이 다 풀려있다고. 가드 모으고 시작. 근무하고 왔는가요?
네,
고생했네요.
아이고.
이래나 저래나 회사 자체가 힘들어.
10월부터
아니, 거기 지금 설비 박살나 있잖아.
아, 또 옮겼어요.
아니, 그러니까 옮긴 데서 또 고대 근무했어?
네.
근데 강도는 어때? <laughs> 미팅은 안 오고?
여기요.
안 와, 안 와. 내일 한번 보내봐. 진짜. 그 홈페이지 살아있죠?
어디 홈페이지요? 아, 거기?
응.
네, 살아있어요.
물어봐. 그 판매자한테 너무 안 오는 거야, 이거는. 그렇지. 잽을 아끼지 마. 둘 다 잽을 아끼지 마. 팔꿈치 모으고. 그렇지. 잘하고 있어, 둘 다. 그렇지. 서희가 걸으면 안 돼. 걸으면 안 돼. 걸으면 안 돼. 그렇지. 발 살리고. 발 살리고. 떨어지고. 둘 다 스피드가 좋으니까 먼저 들어간 사람이 먼저 쉽게 말하면 히트를 시킬 수 있다고. 먼저 때릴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냐. 잽을 안 아끼려면은 다리가 멈춰있는 상태에서는 내 몸이 못 나가잖아. 걸으면서 때리 나오면 안 돼. 둘 다. 몸이 둘 다 가벼우니까. 몸무게가 적다 이게 몸이 빠르니까. 다리를 계속 살려줘. 투, 투. 다리를 계속 살려줘. 투, 투 계속. 다리를 계속 살려주라고. 자, 시작. 그렇지. 턱 당기고. 성민이 팔꿈치 몸 안으로 붙여. 팔꿈치를 몸 안으로 붙여, 성민아. 그렇지. 그렇지. 서혁이 또 내려간다. 턱 올라가 있고 가드 내려가 있다.
성민아, 잽을 많이 내, 많이, 많이. 잽을 내는 타이밍이 좀 느려. 계속 내, 계속. 그렇지. 그렇지. 아래까지, 아래까지, 배까지 가야지, 배까지. 배까지. 원투 배, 원투 배, 원투 배. 그렇지. 끝나고 나면 가드 잡고. 서혁이 뒷손 또 내려간다. 그렇지.
3세트 3분 안에
3분 할 수도 있고 2분 할 수도 있고.
나가면서, 나가면서.
1분 아니면 3분 3세트.
그렇지. 손 내려놓고 나간다, 서혁이.
이게 어려운 게 뭔지 알아?
네 눈에 글러브가 보여야 돼. 네 주먹이 보여야 된다고.
아까 얘기한 게 해놔 이게. 사람은 식당을 있어야 돼. 우리가 한 3, 4km 정도 돼. 그래도 최소한이야.
이 뭐가
서혁이가 나가야 돼. 계속 받아치려고만 하잖아. 들어온 거를 나가면서 쳐야 된다니까.
이게 3, 4km
저게 3, 4km 2분 하고
성민이 돌고, 지금 도는 거야, 지금. 지금.
뭐 안 사는
가드 모아, 성민아. 자, 집중해.
너 위에 있는 거 뭐? 위에 있는 거 잡아?
그렇지. 가드 모으고, 가드 모으고. 다시, 다시 잽부터, 잽부터. 그렇지. 둘 다 잘했어. 자, 떨어지고. 방금 둘 다 굉장히 잘했어. 둘 다 공격이 한 번씩 들어갔다고. 왜 그러냐면, 한 번에 맞추는 거는 경력이 많은 사람들, 복싱 오래 한 사람들이나 선수들이 그걸 많이 쓴다고. 한 번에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워. 한 번만 내가지고. 나가야 돼. 연결이 돼야 맞아진다고. 주먹을 한 번 맞으려면 주먹이 두 번이 나가야 돼. 두 번이. 두 번을 맞으려면 주먹이 세 번, 네 번 나가야 된다고. 손을 맞추려고 하는 게 중점을 두는 게 아니라 손을 내려고 하는 거 연습을 해야 된다고. 그게 스파링이야. 자, 시작. 그렇지. 성민이 돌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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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때 도는 거다. 커브 올리고, 커브 올리고, 커브 올리고. 그렇지. 그렇지. 성민아, 빠지면 힘이 안 나와. 앞으로 나가면서 주먹을 받아야 돼. 앞으로 다가가면서 주먹을 받아, 주먹을. 그렇지. 그렇지. 자, 그렇지. 서혁이 다시 늦어진다, 늦어져. 서혁아, 너 빠른 타입이라니까. 옳지. 주먹 풀지 말고 서혁아, 뭐 만들어서 쳐, 만들어서. 이제 한국인가? 수학? 조카. 뭐.
안 넣겠습니다. 눌러야 돼. 아, <laughs> 미안해. 자, 오케이. 1분 남았다. 힘내고 시작. 서기 뒷손 풀어준다. 뒷손 풀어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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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민이 턱 당기고. 서기 자세. 자세. 그렇지. 성민이 침착하게 주먹이 나오면 같이 받아. 같이. 같이 섞어. 주먹이 나오기 시작하면 같이 섞는 거야, 성민아. 그렇지. 그렇지. 나올 때 같이 받아. 같이 받아. 같이 섞어. 그렇지, 성민아 섞어. 뒤로 빠지는 게 아니야. 제자리에서 섞어 계속. 오케이. 거기까지. 다음 지금 2라운드 했지?
네.
2라운드. 2라운드. 주먹이 서로 나오기 시작하면 같이 섞을 것. 스파링은 스파링 기량, 신체적인 기량 올리는 것도 있지만 주먹이 나가는 연습을 해야 된다고. 같이 주먹을 내잖아? 그러면 안 맞아도 좋아. 주먹을 같이 내서 섞어. 주먹이 나가는 연습을 해줘야 된다. 그리고 1라운드 때는 괜찮았는데 계속 기다리고 있어. 받아치려고 계속 기다리고 있다고. 그러니까 연결이 안 돼. 계속 계속 이것만 치려고 하니까. 먼저 들어가. 먼저. 알았지? 자, 시작. 화이팅! 갑자기 몸이 이상하면 바로 말해라. 뒷손, 뒷손, 뒷손. 서희가 뒷손. 그렇지. 먼저 들어가야지. 먼저 들어가야지. 그렇지. 성민이 상대가 오면은 빠지거나 몰거나. 많이 도는 게 아니야. 짧게 도는 거야, 성민아. 그 주먹을 섞어. 들어오면 섞어. 옳지, 잘한다. 둘 다 잘한다. 오이, 좋았어. 어이, 좋아. 어이, 좋아. 둘 다 잘한다. 다시 자세. 서희 크게 치려고 하면 안 돼. 그렇지, 작게. 그렇게. 방금처럼 부드럽게 그냥. 작게. 그냥 툭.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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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기술이 나온다. 팔꿈치 몸 안으로 둘 다.
그렇지. 서영이 돌면서. 자, 성미 잽이 안 나온다. 잽이 안 나와. 잽을 아끼면 안 돼. 그렇지. 투를 많이 많이 맞추려 하지 말고 잽을 많이 해. 잽을. 앞손, 앞손, 앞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연습하는 거야, 계속. 앞손을 내야 돼. 그렇지. 연습을 하는 거야. 옳지. 그렇지. 그렇지. 가드 올리고. 집중. 오케이. 둘 다 잘했어. 둘 다 잘했어. 잘했어. 어. 둘 다 잘했어.